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기독교 윤리 네 번째 안식일과 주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 기독교 윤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질문과 답인데, 그 질문과 답을 어디서 찾을 것인가? 우리 십계명에서 찾겠다는 겁니다. 그 십계명의 말씀은 단순한 계명으로서가 아니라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이 마땅히 이루어가야 될 삶의 표본으로 주셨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담임 선생님이 반 아이들한테 뭐 좀 잔소리 하듯이 <laughs> 담임 목사로서 조금 잔소리가 될 수도 있는데 때로 뭐 듣기 싫은 말도 좀 들으셔야죠. 예. 안식일과 주일에 관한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먼저 나올 수 있는 질문은 제가 청년 때부터 던졌던 질문 중에 하나 이거였습니다. 왜 성경에서는 안식일을 지키라 그랬는데 토요일, 우리는 왜 주일을 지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했죠. 그런 질문에 대해서 제가 원할 만큼의 설득이 될 만큼의 그런 답변을 듣지 못했습니다. 사실 이거는 다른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마찬가지로 주장하고 있는데요. 근데 사실 이러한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저에게는 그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이건 다른 의미가 아니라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는데, 일단 우리 116문, 대요리문답 116문을 보시면 제가 문제를 읽을 테니까 답을 같이 하겠습니다. 116문, 제4계명에서 요구되는 것은 무엇인가? 제4계명이 모든 사람에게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지정하신 정한 날, 특히 7일 중 하루 온 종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다. 이는 창세로부터 그리스도의 부활까지 일곱째 날이고 그 후부터는 매주 첫날이 되어 세상 끝날까지 이렇게 계속하게 되었으니 이것이 기독교의 안식일인데 신약에서 주일이라고 일컫는다. 자, 이 대요리 문답이 하게 되면 이 구약에 주어진 안식일 규례는 즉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그리스도 오심 이전까지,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로부터는 이제 우리가 주일로 지킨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럼 도대체 날짜가 변경된 이유가 뭡니까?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지난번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복습하는 의미에서 성경적 근거와 신학적 근거를 우리가 들 수가 있는 겁니다.
날이 변경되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성경적 근거로는 먼저 구약에서 보게 되면 레위기 23장 7절에서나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즉 안식 후 안식일 기준으로 안식일 다음 날, 안식 후 이튿날, 제8일, 첫날, 주의 날 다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그 첫날이라고 하는 것은 안식일 다음 날, 그날에도 성회로 모이라고 하는 명령을 줬죠. 그러니까 안식일 중에서도 또 특별히, 특별히 지킬 때 안식일 다음 날 성회로 모인 겁니다. 민수기 28장 26절에서는 77절, 예전에 그 절기에 관해도 한번 했습니다만 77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 유월절 이후로 50일째 되는 오순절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안식일 그 다음 50일째 되는 날은 지금의 주일인데 이미 구약 시대 때에도 그 첫 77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 여호와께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이라. 그러니까 이미 구약 시대에도 안식일 이튿날 성회로 모이라고 하는 그러한 성경적 명령이 있었고요. 더 분명한 것은 신약적 근거인데 사도행전 20장 7절에서는 그 주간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여기서 모였다라고 하는 이 동사는 단순히 회합을 의미하지 않고 이것은 예배를 위한 모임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떡을 떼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성찬을 말하는 것, 성찬과 애찬인데, 그래서 그 당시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지키고 있었지만 안식일 다음 날, 안식일과는 구별되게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여 떡을 떼기 위하여 모였다는 겁니다. 그것이 시초고 효시라고 하는 겁니다. 또 고린도전서 16장 2절에서도 매주일 첫날에 연보를 하라, 연보를 해두어라. 연보만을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니고 그 모임 가운데 떡을 나눈 성찬이 있었고요. 말씀의 권면이 있었고 연보가 있었고 예배 행위가 안식일 첫날, 매주일 첫날이 이미 이루어졌고 이것도 사도적 전통인 겁니다. 그리고 명확하게 주의 날이라고 표시된 것은 계시록 1장 10절에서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주의 날이라고 하는 명확한 그러한 단어가 사용되기까지 했습니다. 이게 이제 성경적 근거라 그러면 우리 여기에 의미를 부여하는 겁니다. 그 도대체 바뀔 이유가 무엇인가? 안식일은 두 가지 개념에 따랐습니다. 이 안식일 규례에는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기념과 구원에 관한 기념을 주었다고요. 그래서 이 안식일 규례는 특별히 십계명 중에서 출애굽기와 신명기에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다른 모든 계명은 별 차이가 없는데 제4계명에 있어서는 약간의 차이점이 발생한다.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11절을 보게 되면 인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모든 것을 만들고 제7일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날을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다.
출애굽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바는 모든 것을 만들고 하나님의 창조의 기념으로서 안식하라 라고 하신 것이었고, 이것이 구약 시대에 이루어진 안식일입니다. 근데 신명기 5장 똑같은 십계명 내용인데 신명기 5장 15절을 보게 되면 너는 기억하라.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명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똑같은 모세에 의한 출애굽기와 신명기인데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의 창조를 기념하여 그날을 안식하라 하였고, 신명기에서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그곳에 인도해 내셨으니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여 안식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분명히 동일한 저자에 의해서 기록된 두 가지 계명 놓고 보면 두 가지 의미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안식일에 대한 두 가지 개념은 무엇이라고요? 창조의 기념과 구원의 개념이라. 그럼 당연히 시간적으로 구약 시대에는 이 그리스도의 구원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구약 성경에서 안식일을 지키라 한 것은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기념으로 지키는 것이 맞았고, 이제 그것이 신약에 와가지고 그리스도의 구원이 부활하신 이후는 거기에 이제 우리가 의미를 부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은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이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던 것처럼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날이라. 그래서 그 날을 기념하여 안식하라 라고 하셨고, 이게 신학적 근거고요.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은 누가 어느 날 이제부터 우리 토요일 말고 안식 주일로 합시다 라고 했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일에 모이는 것은 이 안식일에 본을 보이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처럼 부활하신 주님께서 친히 그의 부활하신 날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또 그 후에 또 나타나시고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그의 제자들이 함께 모였고, 그래서 우리는 이 사도적 전통과 규범을 따라 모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왜 날이 바뀌었습니까? 왜 구약 토요일에서 주일로 바뀌었습니까? 라고 하는 이런 질문이 있다 그러면 우리는 성경적 근거와 여기에 신학적 의미를 얘기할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뭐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어요. 그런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리기를 이런 질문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라고 말씀했던 것은 내용 자체가 쉬워서가 아니라, 만약 성도님들이 100명이 있다 그러면 100명 중에서 안식일이 토요일에서 주일로 바뀌게 된 내용을 명확히 이해를 하고 질문하시는 분이 별로 안 계실 거기 때문에 제가 뭐 대충 설명해도 아 그런가 보다 하실 거라서 제가 반박을 안 받아요. 또 이런 질문들은, 신학적 질문들은 책을 찾아본다든지 논문을 연구하다든지 아무튼 자료를 찾아보거나 연구하게 되면, 시간을 투자하게 되면 해답을 어느 정도 얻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았어요. 신학적인 질문 같은데. 근데 이제 목회자가 되고 목회를 하는 현장 가운데 느끼는 질문 더 어려운 건 뭐냐면, 왜 안식일이 토요일에서 주일로 바뀌었어? 이 질문보다도 그럼 주일을 어떻게 지켜야 됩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이 더 어렵습니다. 이게 왜 어려운 이유는 안식일이 토요일에서 주일로 바뀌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성도님들이 잘 모르는데 대충 아는 건 같지만 잘 말을 못하겠는데 라고 하시는데, 주일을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다 한마디씩 말씀하시거든요. 마이크만 쥐어주면 다 한마디 설교를 할 수 있다고요. 다들 그런 기준이 있고 지식이 있고 경험치가 있기 때문에 말하기 상당히 어렵다는 겁니다. 다 똑같지가 않으니까. 117문. 자, 이건 이제 오늘은 졸리는 분, 조시는 분 별로 안 계시지만 그래도 환기시키고 한번 땡 한번 하게 땡. 예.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니까 땡. 자, 117문을 제가 문제를 읽을 테니까 답을 하실 때 굵게 표시된 것을 한번 주의하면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117문 읽겠습니다. 안식일 혹은 주일을 어떻게 거룩히 지킬 수 있는가? 답. 안식일 혹은 주일을 거룩하게 함은 온 종일 거룩히 쉼으로 할 것이다. 죄악된 일을 그칠 뿐 아니라 다른 날에 합당한 세상 일이나 오락까지 그만두어야 하되 부득이한 일과 자선사업에 쓰는 일을 제외하고는 시간을 전적으로 공사간 예배하는 일에 드리는 것을 기쁨으로 삼을 것이다. 그 목적을 위하여 우리 마음을 준비할 것이며 세상 일을 미리 부지런히 절제 있게 조절하고 적절히 처리하여 주일의 의무에 보다 더 자유로이 또는 적당히 행할 수 있어야 할 것이다. 제 대요리 문답 살피면서 참 정리를 잘 해놨다는 생각을 들었는데, 여기 요약하면 딱 두 가지 요약하면 이겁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킨다라고 할 때 주일을 지킨다는 게 뭘까? 주일을 잘 지킨다는 개념이 뭘까? 예전에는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주일을 오락하면 안 된다 했기 때문에 오락실 안 가는 건 둘째 말할 것도 없고 TV도 안 보려고 했습니다. 아침부터 가지고 저녁 늦게까지 교회에 있었고, 저녁 늦게까지 산에 산기도도 다니고. 그런데 그렇게 하면 주일을 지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찜찜한 거 있잖아요. 내가 한 게 제대로 맞나? 우리 주일을 제대로 지킨다는 게 뭘까? 그 명확한 답부터 내리셔야 되는데, 이 두 가지 말은 이겁니다. 하나는 우리의 시간을 뭐 하는 데 써라?
예배하는데 우리의 시간을 공사라는 공적이거나 사적이라고 하는 것은 뭐 개인 심방이나 가정 방문 같은 그런 예배겠죠. 공사가 예배하는 일을 써라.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의 시간을 뭐 하는데 예배하는 일에 쓰는 거다. 또 하나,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 그 주일 예배를 위해서, 주일의 의무를 이행하기 위해서 그 평상시와는 다른, 일상과는 다른 것을 미리 부지런히 절제 있게 처리해 놔라. 그래서 주일의 의무가 이행되지 못하도록 하지 않도록 하라, 이 얘기인데, 그러면 우리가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요, 일단 예배를 잘 참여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우리가 교회에서 모이는 모든 예배는 주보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예배 시간들 다 공적 예배입니다. 그러면 어떤 예배가 제일 중요할까요? 우리가 예배 시간들 모이는데 어떤 예배가 제일 중요할까? 물론 예배가 다 중요하죠. 이건 꼭 빼놓지 않고 드려야 될 예배는 어떤 예배일까? 우리 뭐 보통 11시 예배를 뭐 대예배 이렇게 말하죠. 사실 뭐 대예배, 소예배가 따로 없고 다 하나 앞에 예배죠. 우리 11시 예배라고 하는 보통 우리 농경사회에서 그때 가장 적절하게 모였기 때문에 11시인데, 주일 오전 예배 당연히 우리 다 지켜야죠. 또 오후 예배도 이렇게 함께 참여하는 거, 이거 참 합당한 겁니다. 근데 어떤 예배적 측면, 신약교회에서 정말 빼놓지 않고 지켜야 될 예배가 하나 있는데 그 예배가 언제인가 하면 언제일까요? 예, 주일 새벽입니다. 왜죠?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여 모인 거거든요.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그 새벽 미명에 찾아나갔던 그 여인들처럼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것이 교회의 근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에 모인다라고 하는 것은 주일 이 첫 시간, 주님 부활하신 그날을 기념하지 않고 우리가 의미를 놓쳐버리는 겁니다. 이 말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항상 고민해오다가, 왜냐하면 나 주일 예배 안 드리는데 뭐 이러면 이렇게 하실까 봐, 뭐 나 드리려고 하는 말인가 그럴까 봐 안 하고 있다가 오늘 해야 되겠다 했는데 뭐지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싸 말고 평상시에 나오시던 참여하시는 분들도 오늘 싸 말고 거의 전멸이었어요. 역대급으로 아주 그냥 그러니까 이제 다들 안 나오셨으니까 그냥 나한테만 해당하는 거 아니니까 다 똑같이 드리기 바랍니다. 저 전에 있던 교회, 일신교회에 있을 때에도 그때는 이제 주일 새벽 예배 없었습니다. 새벽에 없는 교회도 많이 있어요. 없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굉장히 좋더라고요. 편하고 없으니까. 토요일 늦게까지 있어도 부담이 안 돼요. 주일 또 하루 종일 섬기기도 하고 해야 되니까 주일 새벽에 없으면 굉장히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의미상을 놓고 보면 주일 첫 시간을 우리가 선택하지 않으면요, 우리가 어떤 교회와 예배의 그런 본질적인 의미를 놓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날은 고사하고, 그러니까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 좀 더 이전에, 그러니까 우리가 온라인 그 예배라고 하는 어떤 온라인으로 하는 것이 생기기 이전에는 평상시에는 성도님들이 새벽에 잘 못 나오시니까 주일에는 그래도 더 많은 분들이 나오셨어요. 제 기억엔 그래요. 물론 평상시에 많이 참석 안 하셨지만 그래도 평상시에는 못 나오니까 내가 주일은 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으셨는지 아무튼 그래 주일에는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평일보다는. 요즘은 안 쉰 것 같아요. 내 평일에 평상시에 하니까 오늘 교회에도 가야 되고 주일은 오늘 그냥 쉬어. 그런 마음을 가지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그런 생각을 갖는 것은 주일과 주일을 온전히 지킨다라고 하는 것에서는 이거 한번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주일과 공사간에 온전히 예배예요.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이 평일에 새벽 제단 쌓는 거 잘하시는 건데 주일 아침에는요, 감격스러운 날 아니에요. 감격의 날. 주님께서 부활하신 그날 새벽 그 미명에 그 여인들이 무덤에 찾아나갔던 그 심정으로 우리가 주님 옆에 나간다는 그 감격으로 우리가 주일을 만나는 거예요. 그게 예배 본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일 첫 시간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아, 뭐 저한테 뭐라 그럽니까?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다 똑같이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힘을 쓰셔가지고 평상시에는 못 하셨더라도 그러다가 주일 와 예배 졸면 어떡합니까? 그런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주님 앞에 예배라고 하는 것이요, 내가 다른 날 못 나가더라도 이 주일 새벽에 그 여인들이 주님을 만나고자 심정으로 그 새벽에 나갔던 그 심정 달라고. 예전에 그러셨을 거 아니에요. 아마 토요일 날 뭐 교회 주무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새벽에 예배도 참여도 하시고 하셨을 겁니다. 저도 어렸을 때 그런 기억 납니다. 토요일이면 교회 가서 자고 새벽에 예배 드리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육체적으로 피곤하죠. 피곤하지만 우리가 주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 주일 온 종일 우리의 모든 시간을 예배하는 데 쏟는 겁니다. 그렇다고 24시간 하루 종일 예배하는 거 아니잖아요. 딱 정해진 그 타임, 그 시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된다. 주님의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그 주의 새벽의 날, 그거 어떻게 놓치는가? 안 됩니다. 놓치지 마셔라. 평상시에는 온라인으로 하시더라도 내가 주일만큼 내가 예배 간다, 예배당 간다, 그런 마음도 있으셔야죠.
담임 목사의 잔소리. 그러니까 다른 날은 없어도 내가 주일만큼은 내가 정말 이 성경에 나오는 그 여인들처럼, 우리가 신약교회가 무엇입니까? 우리 재림교회거든요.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린다는 건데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거예요. 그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육체적으로 만나지 못하지만 내가 그 주님을 만나는 심정으로 내가 이 아침, 주일 아침 내가 간다. 이거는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건 옵션 상태가 아니라는 겁니다. 날이면 날마다 이렇게 강조하는 거 아니니까 이것도 말하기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도 하는 거니까 아무튼 뭐 잔소리 생각하지 마시고 또 속으로 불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래 그러지도 마시고 하나님께서 만일 마음에 감동 주시면 아 그래 되겠다. 내가 주일 아침만이라도 평상시에 못하는 주일 아침만이라도 아, 예배 정말 중요한 거구나. 주일을 지킨다는 것, 주일 시간을 전적으로 공사관 예배 안에 드리는 거니까 이거 내가 참여해야 되겠다. 다른 날은 몰라도 내가 주일만큼은 내가 예배 나오겠다. 피곤하니까 안 되는 그런 말 자체를 하면 뭐 예배할 수도 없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 예배를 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주일을 온전히 지킨다는 것은 뭐 하는 것이라고요? 준비하는 거, 준비하는 거. 미리 준비하는 거. 그러니까 적용하는 관점에서 미리 준비하는, 이거는 이런 것들은요. 그러니까는 주일에 방해받지 않도록 우리 개인적 일들 이걸 미리 준비한다. 이거 맞는 거고. 근데 이제 교회적으로 이렇게 보다 보면 그러니까는 우리 어떤 한 가지를 얘기하게 되면 이거를 좀 좁혀서 적용해야 될 게 있고 넓혀서 적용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예전에 제가 이런 말 한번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자랐던 교회에서는 어떤 교회 행사가 있어가지고 어떤 성도를 대접하기 위해서 뭐 떡을 만들었다. 그러면 토요일 날 저녁에 갖다 놓습니다. 주일을 갖고 만든다. 그런 식으로. 거기 그때도 물론 이제 의견들이 많이 달랐어요. 아, 그게 옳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었고, 아이 무슨 음식값 미리 치러놓으면 되지, 미리 해놓고 가져오면 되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었고요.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이런 것들을 지나치게 넓게 해석을 해버리게 되면 구별하는 것 자체가 이거 의미가 없어져 버리게 됩니다. 무슨 의미인가 하면, 아, 오늘 저녁 6시부터 금식하려고 그래요? 내가 저녁 6시부터 금식이니까 5시 59분까지 엄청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 의미가 없잖아요. 내가 저녁 6시부터 저녁을 금식한다는 얘기는 점심 먹은 이후로부터 금식인 거잖아요. 근데 6시부터 금식이니까 5시 59분까지 막 피자, 치킨 막 먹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주일을 구별해서, 아, 내가 주일에는 구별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물건을 사거나 팔거나 어떤 돈을 쓴다거나 이런 걸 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어떤 측면에서는 우리가 준비하는 측면에서 미리 준비할 수 있지만 이거를 지나치게 확대를 해버리게 되면 그래도 된다? 그럼 넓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게, 여기서 이제 어렵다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 경제적인 측면 잘 모르지만 미 연준에서 그 의장이 보통 매파 비둘기파 이렇게 말하죠. 비둘기파적 발언을 한번 하게 되면 아, 이제 앞으로 좋아진다더라 하고 방향이 그렇게 흘러가게 되고, 매파 조금 안 좋아진다라고 말하면 더 어려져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강의석에서 이렇게 한번 그래도 돼요 그러면 아, 다 된다 이렇게 적용하기 때문에 조금 이게 제한적으로 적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주일에 어떤 교인이 교인들을 대접하기 위해서 떡을 만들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아, 그거는 주일날 사고 파는 거 아니니까 그 전에 미리 다 준비해 놓고 가져오는 건 저는 그 정도까지 이해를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 그래? 그러면 뭐 다 시켜 먹지 뭐. 그러면 아예 그 전에 돈 내놓고 다 시켜 먹지 뭐. 아예 미리 뭐 다 가고 그렇게 넓게 해서 안 된다는 겁니다. 뭐 특별히 교육부서들도 어떤 간식에 이런 갈 때도 최소한도로 제한을 해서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건 미리 준비해 놓고 그런 마음을 가져야지. 그렇지 않고 이걸 넓게 정해버리게 되면 아 이거 구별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조금 우리가 신경을 쓰시고, 또 그런 것들 가르치는 것 학생들에게도 혹시 교육부서들은 뭐 간식을 먹더라도 미리 했어라 하더라도 이건 우리가 주일날 한 게 아니고 미리 준비했다라는 것을 가르치기도 하고, 아무튼 그런 것들은 우리가 최소화해야 됩니다. 미리 준비하는 거, 이게 주일 지키는 모습이라는 얘기죠.
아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어려워. <laughs> 예. 그래서 우리가 주일 안에서 주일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필요한 거고, 우리 119문요. 119문, 그럼 제4계명에서 금지된 죄는 무엇인가? 답, 제4계명에서 금지된 죄는 요구된 의무 중에 어느 것이라도 빠뜨리는 것과 이 의무를 부주의하고 태만하고 무익하게 이행하는 것이다. 또 주일날 지쳐서 괴로워하는 것과 게으름을 피우거나 죄된 일을 하는 것이며, 또한 세상의 일과 오락에 대하여 필요 없는 일, 말, 생각 등을 하는 것으로 그날을 더럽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주일날 지쳐가지고, 왜 지쳐요? 그 전날 늦게까지 막 그냥 노니까. 요즘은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저녁에도 할 게 많잖아요. 그래 그 전날까지 어제 몇 시에 주무셨냐 물어보면 아마 12시 넘으신 분들 꽤 계실걸요? 그러니까 당연히 피곤하죠, 아침에. 그럴 때문에 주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건 미리 준비해서 주일날 지쳐가지고 괴로워하는 것, 이것도 주일을, 대요리 문답에서는 주일을 더럽히는 것이다 라고까지 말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날과 달리 주일을 준비한다는 것, 그러니까 그 전에 물론 감당할 만한 체력이 된다 그러면 12시에 주무시건 새벽 1시건 상관없으니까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준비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일을 지키되, 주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거 어떻게 지킬 것인가? 우리 시간을 전적으로 예배하는 일을 쓰고, 또 예배를, 이 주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미리 준비하시라.
그 예배 끝나고는요. 예배 끝나고는 뭐 좀 자유롭게 행할 수 있죠. 그렇다고 물론 사사롭게 세상의 오락이나 이런 것들 말고 조용히 가정에서 자녀, 가족들과 함께 거하시거나 믿는 일, 구원의 일 이렇게 하면서 보내시는 것이 합당하다. 이것은 뭐 개별적으로 뭐 어떻게 뭐 쫓아다니면 할 수 없고요. 이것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양심에 가지고 믿음을 쌓아야 됩니다. 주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거 우리의 일평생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주일은 그냥 예배 드리는 날 정도가 아니라 이날은 무슨 날? 주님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날. 이날은 무슨 날? 주님 다시 오심을 또한 기대하고 소망하는 날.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 올까요? 예전에 어떤 목사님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의 재림은 비 오는 수요일 저녁 예배 때 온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요일 날 저녁에 비 오고 그러면 교인들 안 나오니까. 그런데 주일 새벽에 오실 수 있잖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힌트잖아요. 어둠을 깨고 이 땅에 오신 주님께서, 새벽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또 그 어둠을 깨고 그런 광명한 빛으로 다시 오실 그 기대와 그 소망. 어떤 예배건 우리가 예배 드릴 때는 이런 마음들이 있어야 됩니다. 단지 내가 성경을 봤다, 예배 자리에 앉아있었다 다가 아니에요. 우리 자신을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기념하는 것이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살겠노라고 결심하고 결단하는 겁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한 주간 동안에도 특별히 또 새벽 힘써 지키시고 특별히 주일을 항상 준비하며 하나님께 기뻐하실 주일을 지키는 그런 예배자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시는